10월 첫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부터 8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아멘. 할렐루야. 예, 어느덧 들판을 보니까요, 노랗게 물이 들었습니다. 노랗게 물이 드는 결실의 계절 10월이 다가왔는데 바라기는 10월 한 달도요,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만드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고 기업이 되고 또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교회마다 생각하기를 주님의 교회라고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주님의 뜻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고요. 주님도 당연히 자신들을, 교회를 기뻐하시면서 은혜를 주시고 축복도 주신다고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정말 그럴까요? 모든 교회들마다 주님의 교회로 주님을 기쁘시게 만들어 드릴까요?
로마 교회를 보면 알 수 있듯이요, 그렇지 않은 교회들도 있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많이 있을지 모릅니다. 교회 안에 서로 자기 생각을 주장하고 또한 서로를 바라보며 시기하고 갈등하고 분열하는 그런 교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를 돌아봐도요, 우리가 내가 주님 뜻대로 움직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울은 그런 교회를 바라보면서, 성도님들을 바라보면서요, 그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도가 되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만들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라고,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을까요? 먼저는 남이 아닌 나 자신을 바라보며 예배할 때, 그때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를 만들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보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여러분, 여기 보면요, 예배는 철저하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에 의해서 내 예배가 결정되는 거지 다른 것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목사님의 말씀이 좋으니까 내가 드린 예배는 성공한 예배일까요? 내가 드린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셨습니까? 오늘 성가대의 찬양이 은혜로우면요, 찬양대의 찬양이 너무나 좋으면 하나님은 내가 드리는 예배도 기뻐하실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요, 내가 아닌 남을 가지고서 내 예배를 평가를 합니다. 목사님의 설교로 혹은 찬양대의 찬양으로 안내와 봉사팀이 드리는 그 내용 가지고 예배가 좋았다, 별로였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제법 계십니다. 여러분, 내가 드리는 예배를요, 나를 기준으로 평가하는 그런 분들은 생각보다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너희 몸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드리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 우리가 드려야 하는 영적인 예배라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적인 예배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로마 교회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예배를 드리러 모일 때마다 사람들이 남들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유대 출신 성도들은 이방인 성도들이 한 주간 어떻게 살아왔나 지켜봤습니다. 이방인 성도들도요, 유대인 성도들이 자기들에게 뭐라고 말하나 지켜보고 따지려고 듭니다. 자, 그러니 교회 안의 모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한 그런 그들이 드리는 예배는요, 또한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까요? 제대로 받으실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무엇보다도 예배가 생명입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그 예배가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때, 그때 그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크고 아무리 교회가 영향력이 있고 또한 아무리 교회가 나가서 선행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교회는 결국엔 영적으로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고요. 그 교회는 그렇게 되면 주님의 교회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제물로 예배에 성공하고 또한 성령의 은혜가 채워짐으로 주님의 일을 더 크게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귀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바로 세상 속에서요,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된 모습을 드러내는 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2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분별하라라고 하는 것이요, 시험하라는 거예요. 테스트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시험을 통과했는지, 테스트에서 너희가 진짜인지 이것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변화는요, 세상의 나쁜 것들을 끊어버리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왜 우리는 보통 변화를 생각할 때 끊어버리는 것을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술을 끊고 담배를 끊고 도박 같은 것을 끊어버리면 야, 이제 나는 변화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걸로 그치면요, 중단되는 거예요. 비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지 변화로 온전히 나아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변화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채워질 때 그때 비로소 변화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나쁜 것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 다 비워내면 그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채워져야 변화가 완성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는 온전히 변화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기껏 비워놓고서 세상을 바라보면요, 다시 세상적인 것으로 우리를 채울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세상적인 것이 저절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바라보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기쁨을 내 안에 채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기쁨은 저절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님만 바라본다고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주님을 기쁘시게 만들 때에 그때 주님의 기쁨이 내 안에 채워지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도 않고 주님의 기쁨이 내 안에 채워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명심하고 하루하루 살아나갈 때 내가 오늘도 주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만들까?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면 주님의 기쁨이 온전히 우리 안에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4절부터 보면요, 우리를 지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지체가 무엇입니까? 지체는요, 전부가 아니에요. 부분입니다. 부분이 바로 지체입니다. 그래서 지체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체가요, 서로 연결이 됩니다. 서로 서로 도와줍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줍니다. 그럴 때 지체는 비로소 온전한 하나가 되어서 주님을 위해서 보다 완전히 봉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머리가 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체가 되어서 주님의 거룩한 몸으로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주님의 뜻을 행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것, 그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시고 오늘 우리 교회에 원하고 계십니다. 이제 결실하는 계절 10월이 왔는데요. 우리 교회가 서로 연합하고 서로 도와주고 서로 최선을 다해 헌신함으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운데 경험하고 그러므로 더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일하며 승리하는 복된 10월, 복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0월도 먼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교회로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온전한 예배로 삶의 변화로 서로 연합하고 도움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특별히 우리 교회가 새생명 전도축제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사용하셔서 많은 영혼들이 기쁨 가운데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0월 한 달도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마다 주님의 인도 보호하심이 함께하기를 소원하옵고 우리의 변화와 헌신을 무엇보다 기뻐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